2022년 6월 학평 생명과학 1 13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얘는 이제 염색체에 대한 문제고요. 빠르게 문제를 보면 지금 동물세포 가부터 라까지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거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부터 라는 각각 서로 다른 개체, 개체는 ABC 세 개체고요. ABC의 세포 중 하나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A와 B는 같은 종, 그리고 A와 C는 성이 같다. 그리고 A부터 C의 핵상은 모두 2N, 체세포의 핵상이죠. 근데 이제 핵상이 N인 것도 있는데 N인 것들은 이제 감수분열 과정 중에 존재하는 세포들을 제시한 거고요. 그리고 성염색체는 암컷이 XX, 수컷이 XY이다. 자, 이제 여기에서 누가 A고 B고 C인지, 그리고 누가 같은 종인지 이거 찾는 문제죠. 자, 빠르게 정리를 해보면 지금 가는 핵상이 2N이고요. 개수까지 쓰면 6개네요. 그 다음에 나는 N이 3이고요. 그 다음에 다도 N이 3, 라도 N이 3이죠. 다 체세포는 2N이 6일 거고요. 근데 이제 가는 보니까 요 둘이 상동, 얘 둘이 상동, 얘 둘이 상동이면서 크기가 다른 게 하나도 없죠. 이 세 쌍의 염색체 중에 성염색체가 있을 텐데 크기가 같다 그러면 얘는 XX죠. 결국 암컷이라는 얘기고요. 가는 암컷. 그리고 이제 염색체를 N인 이 세 개의 세포와 비교를 해보면, 자, 펜을 잘 따라오세요. 지금 가에 있는 이 염색체와 나에 있는 이 염색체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은 게 없고 요거랑 같은 게 없죠. 일단 하나만 다른 거는 관계없어요. X하고 Y 성염색체가 다르기 때문에 하나는 다를 수 있는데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가랑 비교했을 때 두 개나 다르죠. 요것도 다르고 요것도 다르다 그러면 가와 나는 같은 종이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다 같은 경우에는 요 까만 기다란 염색체 같고요. 그 다음에 요 염색체도 결국은 크기가 같죠. 요거 하나 다른데 이게 바로 성염색체란 얘기죠. 하나가 X면 하나는 Y. 어차피 그러면 여기에서 얘는 암컷이고 얘가 성염색체인데 YY가 아니라 XX이기 때문에 이 염색체가 X라면 이 염색체는 Y라고 우리가 보면 되죠. 여기서 그럼 다가 가와 같은 종이 되는 거죠.
라가 아니라는 것도 확인해 보면 되죠. 라는 지금 이 두 개의 염색체는 크기는 같은데 역시 요거랑 같은 염색체나 요거랑 같은 염색체가 없죠. 그러니까 라도 지금 다른 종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가와 다가 같은 종인데 같은 종의 개체가 바로 A와 B 두 종이니까 가가 A면 다가 B, 가가 B면 다가 A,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나와 라는 C 개체가 가지는 염색체가 세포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런데 얘가 C라면 2N일 때 결국 상동염색체가 같이 있을 때를 확인해 봐야 되는데 결국 얘들은 크기가 같고 얘도 같은데 얘가 다르죠? 그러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를 가지고 있는 게 2N인 상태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성염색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얘가 만약에 X라면 얘가 Y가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큰 거 X, 작은 거 Y. 뭐 반드시 그런 건 아닌데요. 자, 그렇게 잡아주면 되고요. 어쨌든 X와 Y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C는 수컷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아까 얘가 암컷이었어요. 같은 종인데 분명히 C와 성이 같은 애가 있거든요. A. 그러면 지금 여기서 다가 바로 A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다가 바로 A가 되는 거죠. 색깔을 바꿀게요. 다가 바로 A가 되는 거고요. 가가 그럼 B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나와 라는 C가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A도 수컷이고 A도 수컷이고요. B는 아까 우리가 처음 B 가죠. 얘는 암컷이라는 거 금방 찾을 수 있네요. 자, 그래서 기역을 보면, 지문을 보면 기역 가는 B의 세포입니다. 맞는 지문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니은 다를 갖는 개체와 라를 갖는 개체. 뭐 다를 갖는 개체는 A고요. 라를 갖는 개체는 C인데 얘들의 핵형은 같을 수가 없죠. 벌써 종이 다른데요. 그죠? 그래서 틀렸고요. 그 다음에 디귿 C의 감수 1분열 중기세포 한 개당 염색 분체수를 물어봤네요. 자, C 어쨌든 지금은 N이 3인 세포 두 개를 제시했지만 C도 체세포는 2N이 6이고요.
감수 1분열 중기면 2n이 6인 건 변함이 없지만 DNA가 복제돼서 염색분체가 두 개가 바로 하나의 염색체를 이루고 있는 거죠. 그거는 제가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이제 학생들이 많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감수 1분열 중기 때 염색체 개수는 똑같이 6개지만 한 개의 염색체당 염색분체가 2개이기 때문에 염색분체는 당연히 2배인 12, 12가 돼야 되죠. 그래서 디귿도 틀렸네요. 그래서 맞는 답은 기역 1번이 되겠습니다.